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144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명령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거짓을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해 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나무 같으며 딸들은
장성한 우리 궁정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진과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무겁게 실었으며
수소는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서 슬피 없을진대.
부르짖음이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시편 144편도 단순하게 다윗의 시라고 소개되어 있지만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Septuaginta 70인역 헬라어 성경 또 그리고 Vulgate 번역 성경, 라틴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때에. 이 다윗의 시라는 말은 그냥 그대로 성경에 써 있는데, 우리 성경에 써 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그 옆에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때에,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때라고 하는 문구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144편도 그 다윗이 장수 골리앗을 이긴 후에 지어 부른 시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1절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시편 144편이 기록된 때와 장소, 그리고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기록되었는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하나님이 손을 가르쳐서 뭘 가르치나요? 싸우게 하시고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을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그러니까 손과 손가락으로 싸움을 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아, 골리앗과의 싸움을 의미하는구나 느낄 수가 있죠. 반석이신 하나님, 이게 시작이 됩니다. 그 하나님이 내 손을 가르쳐서 싸움을 하게 하시고 손가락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르쳐서 전쟁을 하게 하시는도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반석이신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반석, 돌이라는 단어, 반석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는데 언제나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단단하죠. 견고하고 오래 지속되고 변치 않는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돌들은 대부분 그 이미지가 긍정적입니다. 길갈과 베델에서 돌단을 쌓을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또 표현 중에서 산돌, 또 머릿돌, 모퉁이돌, 또 보배로운 산돌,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예수님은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한 곳이 어디냐면 그 베드로의 고백을 묵직한 큰 돌, 반석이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의 말을 들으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니까 그 고백 위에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너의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돌을 취해서 언약으로 삼고, 이런 구절이 성경에 자주 등장하죠. 돌을 취해서 피차간의 언약으로 삼았다.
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십계명을 어디다 새깁니까? 돌에다가 새기죠. 돌, 이렇게 동그란 돌 두 개의 돌 판에다 새깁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돌비라고 하죠. 돌비. 하나님의 말씀을 돌에다가 새긴다. 또 우리 노래를 부르거나 또 신약성경 예수님의 말씀에 보게 되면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비가 오고 물이 나고 또 물이 범람해도 흔들리지 않고 있는 집, 깨끗하게 멀쩡한 집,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것은 다 돌과 반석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돌과 반석은 언제나 거룩하고 신적인 것을 드러내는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반면에 한국 사람들에게 이 돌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돌자가 들어가는 말들을 이렇게 잘 보면 좋게 들리지 않을 때가 많아요. 야, 이 돌머리야, 뭐 이런 얘기하죠. 돌머리야라고 합니까? 더 심한 말을 쓰지. 또 돌팔이, 뻥돌이, 참배도 아니고 돌배, 뭐 이런 말을 씁니다. 또 사람을 이렇게 폄훼할 때 쓰는 말, 개 돌이야, 뭐 이런 얘기하죠. 한문을 써도 석두 그러면 기분 나빠합니다. 속담에도 튀어나온 돌이 쩡에 맞는다, 이런 얘기 있어요. 좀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미지가 부정적인 모습이 있지만 성경에는 돌의 이미지가 거룩하고 강력한 능력을 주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큰 돌이시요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144편도 보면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분이라는 소리입니다. 그것도 영원한 힘이요 능력이 되신다는 거죠. 그 강하신 하나님이 내 손을 가르쳐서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서 전쟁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싸움을 할 수 있는 사람도 또 능력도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기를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싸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방법을 알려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2절 말씀 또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저 좋은 말들, 또 자기가 표현할 수 있는 언어들을 다 가져다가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사랑이시다. 다윗의 요새이시다. Fortress. 요새가 뭡니까? 적이 침입해 오고 그럴 때 그 적을 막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도구, 지역, 뭐 성과 같은 거, 이걸 요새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새시요, 또 산성이시요, 높은 산성이시요, 위험에서 건지시는 분이시요, 또 방패시요, 피난처시요, 심지어는 백성들이 자신에게 복종하게 만드시는 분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God is everything. God is my everything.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시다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3절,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하나님 어떻게 나를 그토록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4절 말씀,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인생이 참 허망하게 들리죠. 사람이 헛것 같고 그의 날은, 그가 살아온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습니다. 인생이 허망한 것을 우리에게 표현해주는 시구입니다. 5절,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인생, 허망한 인생에 강림해 달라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6절, 번개를 번쩍이사, 계속되는 말이죠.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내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이다. 11절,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거짓의 오른손, 믿을 만한 참 힘이 아니다 하는 거죠. 거짓말, 가짜 손이다라고 하는, 가짜 능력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의 힘, 사람들의 능력은 전부 거짓이라는 고백이죠. 사람은 전부 다 헛것, 허망한 것과 같다. 이게 성경에 자주 표현되는 말이죠.
우리의 인생은 지나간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허망한 입술과 허망한 인생, 그들의 입은 전부 거짓말이며 그들의 오른손은 전부 거짓손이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송년 파티나 연말 회식 아니면은 중대한 미팅 같은 데 가면 술을 마시면서 건배를 하죠. 어떤 건배사랍니까? 미국은 Cheers 그러고 외칩니다. 한국 사람들은 위하여 그래요. 요즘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합니다. 끝까지 같이 가자. 태어나는 날은 달라도 죽을 때는 같이 죽자. 이게 얼마나 매력적으로 들리는 말입니까? 영원히 함께 가자. 미국도 똑같습니다. 한국 사람만 이러는 게 아니라 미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지 잔을 높이 들고 좋은 이야기를 붙이고 그리고 같이 마시죠. 조배죽, 조직을 배신하면 죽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예 형님 뭐 그러면서 마셔요. 근데요, 인생이 그렇지 않더라고요. 병들고 무력해지고 능력이 없는 것 같고 약해지고 또 무가치해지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선을 긋습니다. 제일 먼저 쳐냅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이득이 되지 않고 또 같이 있다가 손해 볼 것 같으면 매몰차게 등을 돌려버립니다. 나는 당신 모르네. 여러분, 이게 세상입니다. 그것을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느낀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뭐 잘 나갈 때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다윗이 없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서 계속 컨택을 하고 다윗을 사랑하고 찬양하던 사람들이 다윗이 사울에게 고난을 당하고 도망자가 되니까 아주 매몰차죠. 돌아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보기만 하면 밀고 하려고 하고 온갖 추악한 말을 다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이 시편 144편의 말씀처럼 세상의 것들은 다 헛것이요, 인생은 허망한 구름과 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 다 거짓말이고 거짓 오른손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함께 가자. 나하고 끝까지 같이 한 마음으로 살자. 거짓말이라는 거죠. 헛되고 거짓된 것을 말하고 주장하는 이들, 원수들, 이 이방인들에게서 하나님 나를 건져달라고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계속해서 진정한 복과 은혜를 자기에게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진정한 복과 은혜는 어디에서 옵니까? 자신의 반석에게서 옵니다. 하나님에게서 그 진정한 복과 은혜가 임하게 되죠. 우리 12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 진정한 복이 무엇일까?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또 돌이라고 했어요. 딸한테 돌 그러면 아마 열받을 겁니다. 근데 궁전에 잘 장식한 아름다운 모퉁이 돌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자녀들이 그렇다는 거죠. 13절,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자산을 이야기한 겁니다. 자신의 그 가축들, 재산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풍족하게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14절, 우리 수소는, 계속되는 말입니다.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체중이 묵직하게 잘 나간다는 거예요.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진정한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라는 겁니다. 나의 반석, 나의 사랑, 피난처, 요새, 힘과 능력 되시는 하나님만이 자기에게 오른손에, 거짓 오른손의 복이 아니라 진정한 오른손의 복, 자기에게 참 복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아들과 딸들, 자녀들을 복 주시고 또 재산과 소득에 복을 주시고 또 사고와 사건과 재앙을 막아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만이 진짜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과 신뢰를 우리가 이 시편 144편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얼마 전에 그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보니까 거기에 아주 영리한 개가 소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주인의 말을 얼마나 잘 알아듣는지 몰라요. 주인이 생각하고 주인이 하는 말을 다 알아듣습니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다 해요. 개가? 설마. 그래서 한국의 기자들이 정말 개가 그런지 취재를 나간 거예요. 그걸 유튜브에 담아서 올린 겁니다. 정말 개가 선생님의 말을 다 알아듣는 게 맞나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몇 가지 테스트를 이 기자들 앞에서, 이 PD 앞에서 했습니다. 여러분, 웬만한 집의 아들이나 딸들보다 낫습니다. 개가. 기가 <laughs> 막혀요. 야, 저게 개야, 사람이야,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인이 계속 시키는데도요, 한 번도 승질을 내지 않아요. 승질을 내지 않습니다. 한마디 하면 개가 알아서 다 정리하고 와요. 또 오다가 또 잘못된 거 있으면 그거 정리하고 또 옵니다. 이게 사람이지 개입니까? 대단하더라고요. 다 알아듣는 정도가 아니라 주인이 하라는 걸 그대로 다 100% 합니다. 뭘 가지고 와라 그러면 정말 그런 거는요, 유치한 명령이에요. 그냥 가볍게 가져다 드려요. 그리고 가서 아무개 데리고 와 그러면 그 사람을 정확하게 찾아가지고 너 오래 그러고 이제 붙잡고 월월 짖은 다음에 그 옷 같은 거 붙잡고 안 오면은 붙잡고 끌고 옵니다. 끌고라도 와요. 대단하더라고요.
화장실에 가서 물 내리고 와 그러면 가서 화장실 그 앞발을 들어서 탁 물을 내리고 와요. 여러분 자식들한테 뭐 시켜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개만도 못하지. 근데 개는 가서 그냥 그거 다 하라는 대로 하고 와요. 정말 앞발로 가서 탁 하고 옵니다. 가서 가스레인지 잠궜나 봐. 그러면 가서 개가 가스레인지를 이렇게 봐요. 그 보는 모습만 봐도 참 귀엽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서 보고 옵니다. 문 잠궜는지 보고 와. 그러면 가서 문 한번 보고 오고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 다 합니다. 하라고 하는데 만약에 자기가 힘이 없어서 그러면은 가서 주인한테 월월 짖어서 와서 보라고 얘기해요. 잘못됐으면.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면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더 기뻐하고 더 예뻐할 겁니다. 다른 사람이 얘기하면 전혀 신경도 쓰지 않는데 주인이 말하면 100% 그대로 다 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감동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다른 사람이 주는 음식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아주 지글지글하게 이제 고기 막 그 불고기 같은 거를 해서 그 냄새가 얼마나 대단해요. 근데 그걸 개한테 줘도요, 눈길 하나 주지 않아요. 탁 고개를 돌립니다. 그게 왜 그런가? 오직 주인이 줘야만 먹습니다. 사료, 뭐 헌 음식이라도 주인이 주면 그걸 먹습니다. 근데 다른 제3자가 와서 거기다 뭐 고기를 줘도 아주 먹음직스럽고 맛있어 보이는 것을 줘도요, 눈길 하나 주지 않아요. 예전에 뭐 가슴 아픈 얘기지만 예전에 마을에 그 나쁜 사람이 고기에다가 쥐약을 섞어서 이 개에게 던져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가 이것을 먹고 맛있어 보이고 좋잖아요. 어려서 그랬을 거예요. 멋모르고 그냥 그 고기를 맛있게 먹고 나서 독 때문에 이 개가 죽을 뻔해진 거예요. 온몸이 뻣뻣해 갖고 죽을 뻔한 거예요. 이 개를 그냥 죽은 줄 알고 버린 거예요. 아직 숨이 안 끊어진 걸 보고 이 아저씨가 개를 이렇게 데려다가 한 2주 동안 이 개를 잘 간호를 한 겁니다. 다 토하게 만들고 뭘 먹였는지 다 토하게 만들고 그리고 개를 막 마사지 해주고 그래서 결국 이 마비를 다 푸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아저씨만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에게는 이 아저씨가 반석입니다. 사랑이요, 요새요, <laughs> 뭐 피할 만한 산성이요, 구원의 뿔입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만 이 개가 의지하는 겁니다. 아저씨가 주는 것만 먹고 아저씨가 하라고 하는 것만 합니다. 다른 것은 다 거짓이고 다 속임수라는 거예요. 사람 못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개는 오직 아저씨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사람 못된 거는요, 이 개만도 못해요. 이 다윗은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가 지금 제가 이야기한 이 개와 같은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진실하시다. 하나님만이 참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시다. God is my everything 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오늘 읽었던 시편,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나는 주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도 이 마지막을 보게 되면 144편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끝을 맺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들에게는 그런 복이 있느니라. 자녀들을 복 주시고 재산과 소득을 부여해 주시고 사건과 사고와 재앙을 막아주시는 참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참 복, 이 복이 어떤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들, 그들에게 이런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복이 그 귀한 것은 그것은 하나님만이 주시는 복이고 그것만이 진실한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참 복과 능력과 힘이 되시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세상으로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기게 하시고 참 복을 주시고 또 힘과 능력을 주셔서 오늘도 복되게 힘있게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간절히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귀한 소명교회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도전과 은혜를 받습니다. 다윗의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시편 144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확고한 믿음을 주시고 어떠한 세상의 유혹이나 위협에도 동요되지 아니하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소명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참 힘이시요, 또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복을 주시는 분이시요, 하나님만이 참 우리에게 능력이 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 아침에 그 힘과 능력과 방패 되시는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이 아침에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소리내서 기도하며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